할렐루야. 오늘도 거룩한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도 시간 시간마다 위로부터 주시는 은혜와 축복이 예배 참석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충만하게 임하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암송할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할렐루야. 잘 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장성한 성도로 자라가려면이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영적으로 성장을 해야 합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어린아이의 모습에서 날이 갈수록 달이 갈수록 해가 갈수록 성장하듯이, 그래서 성숙한 사람이 되듯이 우리 영적인 사람도 거듭나서 어린아이의 신앙으로 자꾸 조금씩 자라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거듭났으면 이제 성숙한 신앙인으로 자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어찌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첫째로 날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로 여기고 그리스도만이 내 안에 주인이 되시도록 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고 난 다음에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믿는 것이 거듭나는 거 아니겠어요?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새 사람으로 거듭났으면 이제 그 옛사람이 다시 살아나지 못하도록 날마다 날마다 자신을 죽여야 합니다. 자아를 죽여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가 필요하죠. 우리가 새벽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서 주님, 나의 옛사람이 죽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오늘도 내 안에 주인이 되셔서 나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그러면서 성령의 인도를 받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가 거듭났지만 옛사람이 죽었다고 하지만 그러나 이것은 믿음으로 죽은 것이지 실제 우리가 죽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육체적으로 살아있는 동안에는 우리는 날마다 영적으로 나를 죽이는 삶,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자꾸 우리는 입으로 시인하고 또 마음으로 그것을 인정하는 그런 삶이 필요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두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야 합니다. 사람들이 왜 지옥에 갑니까? 사람들이 왜 죽고 저주 아래 살다 불행하게 살다 죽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임을 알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알면 믿게 되고 믿으면 그는 이 땅에서 죽음과 저주와 질병과 가난과 고통에서 해방되고 심판을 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믿지 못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멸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에 힘써야 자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호세아 6장 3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아멘.
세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삼고 부지런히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 육신도 영양이 결핍되면 아무런 힘을 쓰지 못하고 면역력이 떨어져서 각종 질병에 노출되어 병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양을 섭취하면서 영양식을 많이 먹도록 힘쓰듯이 우리의 영혼도 양식을 먹어야 병들지 않고 시험에 들지 않는 강한 방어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영혼의 양식이라 생각하고 육신의 하루세끼 양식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늘 읽고 듣고 묵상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4장 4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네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려면 오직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늘 마음속에 두고 그 말씀으로 자꾸 소가 되새김질을 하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되새김질하면서 묵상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1편 1절로 3절 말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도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다섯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매일매일 기도 생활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거룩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영의 사람이라고 하죠. 그러나 육신을 입고 삽니다.
그래서 우리 육신이 육신의 지배를 받지 않고 성령의 지배를 받기 위해서 날마다 기도 생활을 해야 합니다. 기도 생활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되면 그는 능력 있는 하루하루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의 능력을 충만히 채우기 위함이 아니겠어요? 우리가 성령을 충만히 받기 위해서 우리가 스마트폰이나 또 자동차나 배터리를 충전해야 그것을 쓸 수 있듯이 우리도 성령을 매일매일 충전하기 위해서 기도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곧 성령을 충만하게 채우는 충전 시간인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여섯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매일매일 새벽 기도에 힘써야 합니다. 아멘. 왜 새벽 기도를 한다고요? 하루하루의 하나님의 은혜를 능력으로 공급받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기 위해서입니다. 성령은 소멸하는 영입니다. 우리가 스마트폰도 하루 쓰면은 하루 모든 양, 그 배터리의 양이 다 닳아버려서 밤새도록 꽂아놓고 그리고 그 이튿날 또 사용하듯이 우리는 매일매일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가나안 땅까지 가는 그 광야 여정에 40년 동안에 만나를 먹여주시되 내려주시되 매일매일 내려주셨습니다. 안식일을 제외하고는 매일매일 만나를 내려주셔서 그날 그날 해결하게 하셨어요. 하루에 일주일치를 내려주시지, 한 달치를 한꺼번에 내려주시지, 1년치를 한꺼번에 내려주시지, 그러지 않았습니다. 매일매일 그날 그날의 필요를 따라서 만나를 내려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만나를 먹고 40년을 살았습니다. 우리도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충만하게 우리 속에 거하게 하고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려면 매일매일 기도 생활을 통해서 그날의 성령의 인도를 받기 위하여 성령 충만함을 채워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46편 5절 말씀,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일곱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성령을 쫓아 행하여야 합니다. 아멘. 갈라디아서 5장 16절 말씀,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사도행전 13장 52절 말씀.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아멘. 여덟 번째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려면 부름의 상을 향해 쫓아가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목표가 있어요. 삶의 목표가 사람들은 이 땅에다 두지만 우리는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둡니다. 그래서 천국에서 주님을 만나는 그날에 주님으로부터 이 땅에 사는 동안 우리가 쌓아놓은 많은 상급들을 다 받을 수 있도록 그날을 목표로 하고 매일매일 상을 쌓기 위해서 목표를 정하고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3절로 14절 말씀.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썩어질 세상만을 위해 살지 말고 하나도 가져가지 못할 세상에다 보물을 쌓지 말고 주님 만나는 그날에 주님 앞에서 받을 상이 있기 위하여 열심히 그것을 목표로 주님 앞에 나아가 봉사하고 헌신하고 충성하고 순종하는 그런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므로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성숙하게 자라가는 귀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택하여 불러주시고 거듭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거듭났으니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숙하게 자라가기 위해 옛사람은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죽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인도를 받게 하여 주옵시며 날마다 기도함으로 말씀으로 거룩하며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10월 첫 번째로 맞는 주일을 허락하셨사오니 10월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시고 또 이번 주일에 하나님 은혜 내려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먼 각지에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주님 전을 찾아 나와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좋은 날씨에 수많은 사람들이 들로 산으로 나가지만 그러나 주님의 자녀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되겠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에게 주님 사랑하는 마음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 주셔서 오늘도 은근각처에 흩어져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다 주님의 전을 찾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단에 세우사 예배와 말씀을 인도하는 주의 종에게 기름 부으시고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저희 성도들이 큰 힘과 은혜와 축복을 받는 귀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10월 한 달도 오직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며 주님이 붙잡아 주시는 복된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거룩한 성일도 시간 시간 은혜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